잘 먹어요.
음, 잘 먹었다.
응.
음.
기대가 됩니다.
어제 저녁에 불쇼할 때 정말 재밌었는데.
등 쌤이 좀 기다렸다 해. 너 불 쏘자.
불쇼 말고, 불쇼 말고 저게 더 재밌을 것 같네요. 불쇼 말고 저기 두 분이 더 재밌을 것 같네요. 집게 있어요?
잘 구워져?
아, 생각해보니까 나 신발 거꾸로 신고 있었네. <laughs> 어이없어.
뭐, 진짜 커피가
이 집게 먹는 데 쓰면 안 돼요.
아, 그럴 것 같아.
양고기.
가능, 가능하십니까?
아, 예. 그리고 아빠 오늘은 들기름이에요.
그, 엄마 근데 좋은 향기가 나네.
향수 뿌리고 다니세요. 이번 생에 기대할게요.
나, 이, 나 이, 이 년에
마지막, 마지막 저희 마지막 어린이, 어린이 선물은 아니지만
부담 가나 봐. <laughs>
좀 큰 걸 주시겠죠? 기대할게요.
부담 주네.
아빠.
잘했어.
가자, 가자. <laughs>
이게 아닌데.
설거지 하자.
늦었어요. 늦었어요. 뭘까를 빠져나간 운이니.
산책하자. 마스크 갖고 나와.
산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마스크. 두 번째, 육포. 다시 물도. 갈까요?
응.
어. 어.
여기, 여기가 제일 많이 있어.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여기요?
여기가 제일 대박. 여기, 여기는 조심해야 돼. <laughs>
벌레부터.
이쪽으로 와.
알겠지.
<laughs>
나처럼. 아니지. 당신처럼. 이끼가 많이 꼈네.
어디에?
여기요.
이끼가?
음.
그러네.
오래된 나무인가 봐요.
이쪽이 더 햇빛이 덜 드는가 보다. 응?
음.
바람하고 햇빛이. 그지? 더, 더 축축하나 봐, 이쪽보다. 그지?
음.
응.
어, 근데 얘가 동생이니까 당연히 여기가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햇빛이 여기서 이렇게 나. 바람이랑 햇빛이 여기서 더 많이 오지.
음.
밤 있어, 지금. 구워줘, 오빠?
나이트를?
아유,
나이트를 구워. 맞아, 아재개그가 다 빠져가지고.
그러지 마.
여기도 밟은 게 많네요. 자동차가. 드디어
크다.
이게 여기 여기 휘어진 부분에도
오!
되게 두툼한데요?
응. 깊어.
어, 되게 동글동글한데?
아. 음.
근데 벌레 있어서 빨리 가야겠다.
<laughs>
우리 동영상.
아, 동영상이네요?
엄마 아빠는 마스크 쓰고 수증기 올라가는 거?
그러네.
와, 이게 뭔데?
햇빛에 지열 때문에 이제 어 빨래 마르는 것처럼 마르는 거야.
아, 뜨거워가지고.
근데 이제 여기는 공기가 되게 맑잖아. 근데 이런 게 보이는 거지.
응, 응. 아, 여기 오랜만에 온다.
저기 저쪽에 잠깐 앉을까? 의자에?
여기 생각난다. 스미는 잘 있으려나? 아니, 투스미, 뜨스미? 뜨스미. 어, 뜨스미. 뜨스미는 잘 있으려나.
웃음이?
뜨스미. 서드 스미. 투스미는, 아니, two가 아니라 세스미. 세컨 스미. 그리고 이 진정한 스미가, 어,
원숭이들 햇빛에서 머리에 이 잡는다. <gasps> 두피가 아주 깨끗하시군요.
어, 유통기한이 안 됐군.
<laughs> 유통기한.
야.
이리 와봐, 엄마가 제대로 해줄게.
이 나무?
이게 바로
저 작은 나무가 딱 맞겠는데?
하나 저 나무 해봐, 저 나무. 일단은 뭐가 피할 그 통로를 확보를 해. 계산을 해봐, 머릿속으로. <laughs>
됐어요?
더 세게 밀어야지.
아, 너무 늦었어.
귀여워.
어, 물이 그렇게 많진 않았네?
음.
비가 많이 왔는데도?
아, 빼, 빼 빠지잖아, 이렇게.
돌 미끄러니까 조심해야 돼.
뛰지 마, 뛰지 마. 걸어, 걸어. 내 목소리가 더 크네. 뭐 하는 거야?
저번보다 물이 마, 더 빠졌는데요? 없는데요?
어.
저번엔 저기까지, 저 바위 다 젖었는데.
어.
아니요, 감시 카메라. 근데 저기 거미줄이 완전 다 젖었네. 아, 맞다. 이게 우리 동네예요?